당당한 나를 위한 긍정 채널 당나귀TV의 여유입니다. 아직 가을이라 하기에는 한낮은 30도를 웃돌고 너무 덥죠. 우리 마음은 이미 가을인데요. 늦여름의 더위가 기승인데 또 역시 절기다 싶을 만큼 해저물 때 보면 제법 선선도 합니다. 전 지난해부터 하고 있는 인구교육을 오늘 내일 이렇게 출강하는데요. 아이들 수업하면서 느끼는 부분이 교육이 정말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현장에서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 또 그 아이들에 대한 어떤 책임감, 사명 이런 것도 느끼곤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아이들한테 사실은 게임에 정말 홀릭돼 있지만요. 시나 동요, 소설 등을 좀 접하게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문학에는 아무래도 많은 것들을 사유하게 하는 힘이 있지요. 늦여름의 땅거미라는 나태주님의 시를 한번 소개드리려고 하는데요. 차마 빗장도 지르지 못한 대문간을 지켜 불그레의 꽃을 피운 능소화, 종꽃뿌리의 우물 속으로 빠져드는 매미 울음, 마당가 좁은 텃밭을 일궈 김장채소 씨앗을 묻을 채비를 서두르는 아들은 나이보다 많이 늙었다. 얘야, 시장할 텐데 연장이나 챙기고 밥이나 같이 먹자꾸나. 저녁상을 차리는 어머니는 더 많이 늙었다. 허리 숙인 담장 키 낮은 담장 너머 휘휘 휘휘 키가 큰 어둠이 기웃대는 여름이라도 늦여름의 땅거미. 꽈리나무 꽈리주머니 주먹 쥔 꽈리알 속으로 스며들어가서 또 하나의 새로운 세상을 만드는 황토빛 노을. 어떠세요? 그 시어들은요, 평상시 우리가 많이 얘기하는 단어들이 아닌 경우가 꽤 많죠. 의성어도 그렇고요, 의태어도 그렇고요. 그래서 문득 아이들은 물론이거니와 우리 어른들도 시를 많이 접하고 에세이, 문학 많이 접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요 며칠 계속 비가 좀 자주 내렸죠. 그래서 습기가 가득한 이 눅눅함, 축축함도 또 이런 지금의 더위도요, 금방 추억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함께했던 휴가지 바닷가의 풍경 같은 것들도요, 틀림없이 빛바랜 어떤 흑백 사진 같은 순간이 오겠죠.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을 즐기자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오늘의 확언입니다. 나는 저녁 노을처럼 충만하고 여유롭다. 나는 저녁 노을처럼 충만하고 여유롭다. 나는 저녁 노을처럼 충만하고 여유롭다. 가끔 여행지가 아니더라도요, 저녁에 일몰을 목격할 때가 꽤 있는데요. 참 충만한 여유를 느껴보고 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하루 그런 마음으로 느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뵐게요.